안녕하세요. 스카이 패러글라이딩 학교의 김진우입니다. 오늘은 패러글라이더 날개의 가로 세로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로 세로비란 말 끝, 말 그대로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비가 얼마 정도 되느냐, 비율이 얼마냐 하는 걸 말하게 됩니다. 한자로는 이제 종횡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영어로는 어, aspect ratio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 패러글라이더 날개가 이제 사각형 날개가 있다고 하면 가로의 길이는 날개 끝에서 날개 끝까지 거리, 어, 이 거리가 되겠죠. 이 날개 길이, 예, 또는 날개 길이 또는 뭐 영어로는 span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날개 길이와 어, 세로의 길이, 이 세로의 길이가 어, 비율이 얼마나 되느냐 이렇게 말해요. 세로의 길이는 날개 앞전과 날개 뒷전을 연결한 선, 시선이 되겠죠. 어, 시위 또는 시위선. 음, 그래서 가로 세로비를 구하는 식은, 가로 식은 날개 길이, 어, 어, 날개 길이, span을 세로의 길이, C, C의 길이로 어, 나눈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로의 길이를 이제 span, 어, 세로의 길이를 C 이렇게 표현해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자, 직사각형 날개 같은 경우는 이 C의 길이가 어, 어느 부분이나 다 똑같, 길이가 또 똑같죠. 어, 근데 실제로 패러글라이딩 날개에는 어, 이렇게 날개 중심 부분은 시위 길이가 길고 날개 끝쪽으로 갈수록 어, 이렇게 어, 시위 길이가 좀 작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위 길이가 다 틀리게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제일 짧은 날개 끝부분부터 제일 길은 날개 중심 부분까지 시위 길이가 다 틀리기 때문에 이것의 평균값, 음, 평균 되는 평균 시위값을 어, 대입을 해서 구하면 되게 되는데, 이 평균 시위값을 구하는 것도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우리가 날개 길이 시위인 이 식을 어, 날개 위하고 분모와 분자의 날개 길이를 한 번씩 더 곱해주게 되면 음, 우리가 직사각형 면적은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밑에 날개 면적이 되는 거고, 그래서 위에는 날개 길이가 두 번 곱해지니까 날개 길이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로 세로비를 구하는 식은 어, 평균 시위분의 날개 길이로 구하게 되던가, 또는 날개 길이의 제곱을 면적으로 나눠서 구하게 됩니다. 자, 실제 패러글라이딩 날개에 보면 날개 중심부에 중심부의 시위 길이는 길고 어, 날개 끝쪽으로 갈수록 어, 시위 길이가 점점 작아지겠죠. 그래서 어, 이 날개 길이의 제곱을 날개 길이의 제곱을 이 날개 전체의 면적으로 어, 나눠지게 되면 내가 비행하고 있는 날개의 시위 길이를, 저, 가로 세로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가로 세로비 또는 종횡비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느 제조회사에서 어, 나온 음, 날개의 어, 데이터입니다. 어, 기술적인 데이터죠. 여기에 어, 주어진 것, 어, flat area, 평면 면적, 날개가 어, 이와 이런 모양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이런 모양이 아니라 날개가 다 펼쳐졌을 때, 어, 이와 같이 형성이 됐을 때의 면적이 어, 예를 들어서 미드, 요걸로 따졌을 때 약 대략 이십팔 점 육 어, 평방 메타 정도가 되는 거고요. 이 날개의 길이, 예. 여기서 요까지 길이가 아니라, 어, 날개를 평평하게 펼쳤을 때의 길이, 어, 날개 끝에서 끝까지의 길이, 예, 요것이 이제 십일 점 칠 미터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근데 실제적으로는 날개가 이게 평평한 게 아니라 아래서 보는 것처럼, 음, 약간 아래로 좀 구부러져 있죠. 어, 구부러져 있을 때 실제로 날개에는 이만큼의 원단이 들어갔지만 실제로 양력을 발생을 시키는 데 있어서는, 어, 이 정도의 면적이, 어, 이 정도의 면적이 양력을 발생시키는 게 아니라 요 구부러진 날개에 투영된 면적, 음, 요 면적이 양력을 발생하는데, 어, 실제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일반 평면 면적과 실제 양력을 발생시키는데, 어, 사용되는 투영된 면적으로, 어, 구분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투영된 면적은 이십사 점 팔이, 아, 요 날개 투영된 면적은 이십사 점 팔이가 되는 거고요.
이 투영된 날개 길이, 평평하게 펼쳤을 땐 십일 점 칠이었지만 실제 양력을 계산하는데 사용하는, 어, 날개 길이는 구 점 사오 미터가 어, 되는 거죠. 어, 날개를 구부러지지 않았을 때, 이 평평했을 때는 면적이 이십팔 점 육이 되었지만 실제 양력을 발생하는데 사용되는 거는 이십사 점 팔이가 좀 된 거죠. 자, 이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어, S, 요 공식을 이용해서 구하게 되면, 어, 평평한 면적의, 어, 가로세로비를 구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제 양력에 발생시키는, 어, 음, 투영된 면적과, 어, 날개 길이를 해서 요 식에 의해서 요 내용을 대입해 보려면 대략 삼 점 오구 대 일 정도의, 어, 가로세로비를 갖게 되는 겁니다. 음. 여기에 있는 평면 면적에 대한 면적, 날개 길이, 가로세로비는 비행기 특성을 결정하는데 아무런 영향이 없고요. 실제로, 어, 양력을 발생시키는 데 사용되는, 어, 이 투영 면적, 어, 투영된 날개 길이, 그 다음에 가로 세로비, 이것이, 어, 양력을 발생시키는데, 어, 비행기 특성을, 어, 결정하는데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로 세로비가 사 점 팔 대 일이다 하면 이것에 의해서 양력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어, 영향을 끼치는 삼 점 오구 대 일이, 아, 내가 타 있는 날개가 가로 세로비가 삼 점 오구 대 일이어서 어느 정도 특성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가로 세로비가, 아, 가로 세로비가 작은 거하고 가로 세로비가 큰 거하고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나를 보면, 어, 여기에 들어간 면적, 음, 면적은 두 개가, 음, 면적은 두 개가 동일하다고 했을 때, 어, 가로 세로비가, 어, 작은 거하고 가로 세로비가 큰 거하고 비교했을 때, 어, 가로 세로비가 이렇게 면적은 똑같은데 가로 세로비가 큰 것이 저항을 적게, 유도 항력을 훨씬 적게 받습니다. 자, 우리가, 어, 유도 항력이라는 것은 날개 끝에서 날개 아랫면에서 날개 위쪽으로, 어, 흘러 들어오는, 어, 흘러 들어와서 받음각을 작게 해서 발생하는 항력이라는데, 이같이 날개 길이가, 어, 길어지면, 어, 가로세로비가 작은 것보다 훨씬, 훨씬 더 음, 작은 유도항력을 발생을 시켜서 양력 증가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음, 유도항력이 작아지면서, 작아지고 양력은 증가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행을 할 때 초보자 날개보다 상급자 날개로 갈수록, 어, 가로세로비가 작은 것보다는 가로세로비가 이제 큰 쪽으로 되는 것을, 어, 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가로세로비가 증가하게 되면 유도항력이 작아지고 양력이 증가를 한다. 어, 양력이 증가하면서 결국은 양항비가 증가한다는 거죠. 우리가, 어, 전 시간에 배웠던 양항비는 활공비하고 비례를 한다 그랬어요. 같은 의미라 그랬죠. 그래서 양항비가 증가함으로써, 어, 활공성능 똑같은 높이에 떴을 때 보다 멀리 날아가고 양력도 많이 발생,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음. 자, 이와 같이 받음각이 증가하면 양력이, 어, 이제 가로세로비가 증가를 하면, 어, 양력이 증가함을 알았는, 알 수 있었는데, 이같이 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도. 자, 여기는 받음각이 작은 거고, 여기는 이쪽에서 이쪽으로 갈수록, 죄송합니다. 어, 요거는 가로세로비가 작은 거고, 여기서 왼쪽으로 갈수록 가로세로비가 큰 날개를, 어, 받음각에 따른 양력의 변화를, 어, 실험을 했을 때, 음, 음, 요 지점이 이제 실속 지점인데, 어, 받음각이 가로세로비가 작은 것 같은 경우에는 이같이 실속각이, 어, 조작을 많이 해도 실속에 좀, 어, 늦게 들어가는 좋은 점이 있는 반면에 가로세로비가 커지면 커질수록 같이 실속각이 작아지게 되어, 어, 작은 받음각에서도 실속이 발생하는 단점도 있습니다. 따라서 초보자 날개에 가로세로비가 큰 거를 사용하지 않고 작은 걸 사용하는 이유도, 어, 초보자의 경우 조종이 과조작을 많이 하게 되므로 이런 상태에서도 위험에 초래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가로세로비가 상급자보다는 작은 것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가로세로비가 이렇게 길게 되면, 어, 길게 되면 이 세로축이죠. 어, 세로축을 중심으로 좌우로 기울어지는, 어, 롤링 현상, 어, 날개 좌우가 길으니까, 어, 옆놀이, 롤링 현상에 대해서도 상당히 좋은 안정성을 가지고 있지만, 이 가로 세로비가 커짐에 따라 이 시위 길이는 작아지니까, 어, 가로축을 중심으로, 어, 날개가, 어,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이런 피칭 현상, 피칭 현상에 대해서는 상당히 안정성이 좀 떨어지겠죠. 어, 패러글라이더 비행하면서, 어, 상승기를 만나다든가 이랬을 때, 어, 앞전이 들렸다가 다시 내려갈 때 이런 안전성에 대해서는, 어, 가로세, 가로세로비가 큰 것이, 어, 훨씬 더 안전성이 떨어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가로세로비가 이와 같이 길어짐에 따라, 어, 음, 가로세로비가 크, 큼에 따라, 음, 이 날개 길이가 길어짐으로써 구조적인 강도의 문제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상급 기체들에 보면, 어, 이 내부에, 어, 내부에 가로 방향으로 보강지 띠 같은 것이 들어가 있는 것도, 어, 봤을 겁니다. 바로 이 같은 구조적인 문제, 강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이 같은, 음, 보강재도 좀 집어넣게 되고요. 그래서 가로세로가 크게 크면, 어, 활공 성능은 좋아지지만 또 무게도 무거워지는, 또 강도적으로도, 어, 구조 강도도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날개에, 어, 우리가 타고 있는 패러글라이더 날개의 등급별, 어, 평균적인 가로 세로비를 보면 보통 초보자들이 타고 있는, 어, 초보자들이 타고 있는, 어, A등급 날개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삼 점 사 대 일에서 한 삼 점 육 대 일 정도, 어, 요 정도에서 많이, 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엔비급, 이엔비급에는, 어, 보통 뭐 삼 점 육 대 일, 삼 점 팔 대 일, 뭐 사 점 영 대 일, 어, 심한 것은 사 점 이 대 일까지, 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엔비급에는, 어, 이엔에이급보다 조금 더 성능이 좋은, 어, 로급이 있고, 어, 그 다음에 거의 C급, 이엔씨급에 해당하는, 어, 하이엔드급 날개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변화가 삼 점 팔 대 일에서 사 점 이 대 일 정도, 어, 그, 사용하고 있고요.
이엔씨급, 이엔씨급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한 사 점 이 대 일, 사 점 사 대 일, 어, 큰 것들은 한 오 점 영 대 일까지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이엔디급 같은 경우, 음, 이엔디급 같은 경우도 보통 뭐 사 점 칠 대 일에서 뭐 오 점 이 대 일까지 대략 이제 오 대 일 정도 많이 사용하는데 사 점 칠에서 뭐 사 점 육에서 오 점 이 대 일 정도까지 사용하고 있고요. 어, 각종 대회에 선수들이 타는, 어, 씨씨씨급 날개 같은 경우는 보통 오 점 이 대 일에서, 어, 어, 육 점 이 대 일까지, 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어, 날개 등급별로 가로세로비가, 어, 차이가 나죠. 그래서 초급자 날개에 해당할수록, 어, 초급자 날개에 해당할수록 가로세로비가 작은 걸 쓰고, 선수급에 해당할수록, 어, 가로세로비가 어, 큰 것을 사용을 하, 하게 되죠. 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왜 초보자 날개에서는 가로세로비가 큰 걸 사용하지 않느냐 하는 것은, 초보자분들은 조작이 미세한 조정보다는, 어, 과조작을 많이 해서, 어, 기체의, 어, 위험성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 초보자 날개와 고급자 날개를 비교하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가로세로비가 삼인 음, 날개하고 가로세로비가 육인 날개를 보게 되면, 가로세로비가 삼 정도인 날개의 실속각은 이십오 도보다 높은 이 정도 부분에서 실속에 들어가죠. 과조작을 많이 해도, 어, 어, 받은 각이 커지더라도 실속에 들어가는 지점이 훨씬 좀 적죠. 자, 가로세로비가 육 정도인 날개를 보게 되면 실속에 들어가는 각도가 이십 도 정도로, 어, 아까보다 오 도 이상이, 어, 차이가 나죠. 쭉 쉽게 말해서 브레이크 양을 많이 사용하지 않더라도 실속에 들어갈 수 있는 위험이 훨씬 빠르다는 거죠. 그래서, 어, 무조건 활공 성능이 좋다고 해요. 어, 가로세로가 큰 것을 초보자가 타는 것보다는 자기 조종 능력, 비행 시간, 비행 경력, 또 한 달에 비행하는 횟수 이런 걸 고려를 해서, 어, 자기에게 알맞는 등급 또는 가로세로비를 사용, 어, 사, 가로세로비를 사용하는 것이, 어, 보다 즐거운 비행의 지름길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 중에서 가장 가로세로비가 큰 것이 알바트로스, 우리말 신천호이라고 하는데, 이 알바트로스가 어, 가로세로비가 제일 큰데 그것을 한번 조사해 봤더니 대략 뭐 십오 대 일, 뭐 십육 대 일 정도 나오더라. 우리보다는 세 배 정도 더, 어, 활공 성능을 좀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가로세로비가 크다는 것은, 어, 동일한 고도에서도 보다 멀리 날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가로세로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자기 비행 수준에 맞는, 어, 가로세로비를 사용함으로써 보다 안전하게 비행을 할 수 있도록, 어, 권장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